자, Accidental Witness 스토리 퀘스트죠. 그 스토리 퀘스트를 시작을 하는 곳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이제 시작하고 나서 더 좋으면 이제 이 돔 2층 기숙사 115키 2키를 가지고 시작하시면 더 편리합니다. 이제 첫 번째로 3층 기숙사, 2층 기숙사 이 사이로 걸어가 줍니다. 이렇게 가다 보면 이제 여기에 이렇게 주차된 차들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서 보이시면 이놈, 이 페인트 칠해져 있는 이 친구에게 이렇게 다가가면 퀘스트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퀘스트를 확인해 보시면 Kozlov인가 그 친구의 정보를 얻으라고 해요. 그러면 2층 기숙사 이쪽으로 이렇게 진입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로 진입해서 바로 115로 달려가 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오셨으면 이제 이 옆에라든가 앞이라든가 이 왼쪽 편이라든가 이렇게 셋 중에 한 곳에 종이가 이제 붙여져 있을 거예요. 그 종이를 드시고 여기 115키를 잠금을 해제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가시면은 이쪽에 이제 템이 하나가 더 있을 거예요. 그 템까지 드시면 완료가 됩니다. 자, 스키어의 아파트로 가는 법입니다. 옆에 공사장이 보이고 이쪽에 렉소스죠. 그리고 여기가 깨벽집이잖아요. 이쪽에서 이제 이쪽 길로 이렇게 뛰어가 줍니다. 이렇게 뛰어가다 보면 왼쪽 편에는 이제 릴렉스방 키를 얻는 건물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이 앞에 열려있는 문이 보이거든요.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주면 됩니다. 이 건물을 이렇게 통과하고 난 뒤에 인구조사하는 이 건물 있죠? 이 건물 쪽으로 이렇게 가준 뒤에 여기로 오시면은 이쪽 건물은 이제 스카이브릿지 키를 얻는 그 건물이죠. 그리고 왼쪽을 돌아보면 이렇게 문이 있습니다. 문을 열고 여기서 바로 왼쪽 편 이쪽이 이제 스키어의 아파트인데요. 여기는 이제 이 키, 이 지메스키 3번 아파트 키, 이 키가 필요하고요. 이 키로 잠금을 해제를 해줍니다. 그리고 열고 들어가면 이제 이쪽에 이제 그 문서가 나오게 돼요. 이 친구의 문서가 나오게 됩니다. 그 문서를 획득을 해 주시면 퀘스트가 끝이 납니다. 자, 아나스타샤의 집을 찾으라. 여기 이 건물은 릴렉스방 키를 얻는 곳이죠. 그리고 여기는 학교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그 펫 머시기 파트 1을 하는 건물이죠. 그리고 이 건물 뒤편으로 이렇게 가줍니다. 그래서 문을 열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여기는 체크나바야 13 마크방 키를 여는 곳, 그 건물이잖아요. 그 건물 오른편에 이렇게 문이 있어요. 문이 있는데 여기를 이제 열고 들어가면 이 편에서 왼쪽 이 7번 여기가 이제 아나스타샤의 집입니다. 들어갈 수는 없어요. 여기 앞으로 가면 이제 퀘스트가 클리어가 되고, 여기를 갔다가 보면 이제 무언가 정보를 찾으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다시 와서 이쪽으로 와서 이 mailbox에 보시면은 편지랑 이제 신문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거를 이제 얻어주시면 끝이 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Investigate the entrance to Anastasia's building 여기까지 하고 Learn more about Anastasia를 지금 진행 중이실 텐데 이거를 읽고 나서도 얘가 안 될 때가 있거든요. 얘가 안 될 때는 여기 도감에 들어가셔서 info item 그리고 노트를 들어가시면은 여기 이 편지와 아래 보시면 이제 이게 있어요. 신문, newspaper. 이거를 여기 있는 이 책 표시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클리어가 될 겁니다.
이게 두 개인데 한 개만 읽어지고 다른 한 개가 안 읽어지지 않았을 때 이제 안 깨지는 거라서 이 두 개를 찾으시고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면 퀘스트가 클리어가 됩니다. 그걸 꼭 알아두셔야 돼요. 네, 파샤를 찾아라. 아나스타샤를 더 알아보고 나서 다음으로 이제 뜨는 퀘스트죠. 그건 이제 여기 세관의 기숙사 지역인데요. 여기서 이제 2층 기숙사 뒤편으로 가줍니다. 가다 보면 이렇게 바위 한 개가 나타나게 되고 이 바위 뒤편에 바위가 한 개가 더 있어요. 기숙사 그리고 바위, 바위. 이 바위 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자전거가 남아있고 이쪽에 옷가지가 보이실 거예요. 옷가지 밑에 이쪽에 이제 편지 한 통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 편지를 읽으시면 퀘스트가 클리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키어에게 말을 걸면 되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 르샬라의 stash로 가는 곳입니다. 거기에는 르샬라 stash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그 임무에서는. 근데 그게 바로 bunkhouse를 들어가는 게 목적인 퀘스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로아프 게이트가 있죠. 로아프 게이트가 있고 이쪽으로 쭉 달려가 줍니다. 이렇게 달려오면 인텔방이 있어요. 인텔방이 있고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 저희 bunkhouse가 이런 컨테이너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거든요. 여기서 보면 컨테이너들이 이렇게 쭈르륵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요 컨테이너, 이렇게 문이 막힌 컨테이너 오른편으로 가면 이렇게 잠금 해제가 나와요. 여기를 여시려면 이 키, 르샬라스 bunkhouse key, 이 키가 필요하고요. 여기를 잠금 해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가 주면 여기에 퀘스트 관련 아이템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이 벽면에 쪽지도 있어요. 쪽지를 이제 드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퀘스트인 Kozlov를 찾으러 왔습니다. 위치는 이제 쇼어라인의 village고요. 이쪽에 이제 전차가 있죠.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Sunken Village, 늪지대고요. 그리고 이쪽 길, 부잣집으로 가는 길이죠. 부잣집으로 가는 길을 따라가 줍니다. 이렇게 쭉 따라가다 보면 이쪽 이 빨간색 컨테이너 그 옆에 목재로 된 집이 있잖아요. 창고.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은 딱 봐도 눈에 띄는 곳이 있어요. 여기 보이죠? 이 집. 이 집에 이렇게 피가 튀겨져 있고 이 집 안으로 진입을 해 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evidence quest가 완료가 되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다시 밖으로 나와서 여기 삽 보이죠? 삽의 근처에 가 보시면 이쪽에 테이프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 테이프까지 먹으면 이제 Accidental Witness quest가 끝이 나게 됩니다. 그럼 이만.